아니,
못해 보이나 지금? 솔직히 이거 못해 보이지?
좀
안녕하세요, 이로키입니다. 오늘의 컨텐츠는 못하는 패션으로 가가지고 거기 조기의 사람들한테 칭찬받기, 그런 느낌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무슨 옷을 입어볼까요? 일단 바지를 선정했는데, 일단 이 바지, 카모 바지 이거 한번 <laughs> 입어볼게요. 근데 이 정도면 축구 좀 못해 보이는데, 일단 이거랑, 아, 뭘 입어야 되지? 뭘 입어야 좀 축구 못해 보이지? 후드티 이런 거 좀 괜찮나?
우리 둘 헤어진 일조.
자, 오늘의 패션 이렇게 한번 나가보겠습니다. 양말도 짝짝이를 신고 왔노. <laughs>
복면 까리하네.
근데 축구 잘해 보이는데?
고수 패션 고수 같다. 축구 고수.
그럼 머리 일단 가가지고 의류 좀 checking 한번 해보자. 네 옷, 네 의류를 좀 컨택해가지고 좀 최대한 못하는 패션으로 가가지고 미션 성공하자 오늘.
어? 알았다. 내, 한번 봐봐. 내 뭐 옷이 있을지 모르겠다.
일단 거기서 빨간색을 입으라 했거든.
어. 나는 완전히 빨간색으로 맞춰. 아. 니 땀 많이 안 흘린다 이가. 근데 조금 까리한데.
어? 내가 문 입을까?
어?
내가 문 입을까?
룬이 내가 입어야지. 양말? 양말 올릴래는데.
응. 바지 안에? 너무 잘해 보인다.
아니 이거 존나 밟힌다.
아, 바지 그냥 접어라.
아, 얘를?
어.
존나 깡패 같네. <coughs> 그래서 에릭 칸토나 스타일.
잘해 보이나?
좀 강력해 보이긴 한다. 아니,
지금 못해 보이나 지금? 솔직히 이거 못해 보이지?
좀 빙신 같긴 하다.
어?
좀 빙신 같긴 하다.
근데 그 사람들이 이제 패션 가지고 뭐라 하면 어떡해?
뭐라고?
패션 가지고 뭐라 하면 어떡해?
어떻게 뭐라고 뭐라?
우클릭 거네.
이게 좋은 거다 이거.
오, 좋대네.
이건 좋은 거다.
그 쓰고 할래?
상황 설명을 한번 해보죠. 우리가 일단 여기서 이제 여기서 그 일단 경기장을 가서 이제 우리가 용병으로 가니까
어.
그래서 일단 가가지고 자신감 있게 인사하고 인사하면서 안녕하세요, 아, 안녕하세요, 아, 용병 맞으시죠?
어.
막 이러면 이제
응.
그렇게 인사를 나누고 이제 우리 일단 활발한 모습을 보여주고 혹시 자리는 어디 있으세요?
어.
이렇게 물어보면 일단 못하는 게 컨셉이다.
어.
그러니까 못하는 패션이었으니까 자리는 저희 못해가지고 아무 때나 서도 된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이제 가서 이제 만약에 수비를 세우면
응. 응. 어. 수비?
수비에서 뺏어가지고 개폭풍 드리블에서 한 골 넣고
어. 뭐 넣으면 어떡해?
뭐 넣어도 근데 드리블에서 다시금 잘해 보이지 않을까 와 소리 들리고
그치. 아,
못하는 패션. 그리고 결과는 끝나고 나서 그 사람들한테 이제 그 사람들이 우리한테 말 걸고 혹시 뭐 선출이네 막 이런 소리 들으면 미션 성공.
어. 아, 오케이, 오케이.
그쪽 우리 용병 가는 그 팀한테 이제 물 주면서 살짝 호감작 해주고 해주면서 이제 아 진짜
어. 이게 또 그거 자연드림 그거든. 편의점 물이 아니고 자연드림 물이거든.
비싼 물이네.
좋은 물이지.
오늘 이렇게 축구를 한번 해볼 거고요. 발목 양말에 카모 바지 그리고 맨체스터 유나이티드 루니 and 호나울두 이렇게 입어주고 여기는 이제 마지막으로 제일 축구를 못해 보이는 이렇게 하고 축구를 뛰면 좀 이렇게 축구를 뛰면 괜찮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리고
잘 먹었습니다. 커피 한잔 하러 왔습니다.
커피 한 잔 할래요.
Swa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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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wag.
Swag, swag, swag.
Cheers, cheers, cheers.
Cheers.
Swag.
니가 존나 끌래. 휴대폰 어디 갔노?
선주 한 사람 온다. <laughs> 방금 지나가는데 존나 개안 보듯이 보는데.
뭐라고? 아 진짜.
아, 안녕하세요.
어제 혹시 밴드 보고 용병 문자 드렸었는데.
아, 예. 아, 예, 저 왔습니다. 예,
저 모르겠어.
이 보면 좆된다 진짜.
응.
겁나 좆된다.
아니 사람이 너무 없는데? 큰 촉각이.
좆됐다. 지금 미니게임 맞는 것 같은데. 각각이야.
잘 잘까?
어?
개좆된 것 같은데.
응?
진짜 개좆된 것 같은데. 오, 씨.
됐다.
오늘 살짝 그거.
아니, 펀축이라 적혀있었는데 11대 11.
아, 진짜?
응.
물어볼까?
아, 몸풀기. 야. 아, 연습 게임이가.
좆된 것 같은데?
응? 왜?
좆된 것 같은데? 사람이 잘 나오는데.
이제 11대 11 하는 것 같은데. 사람 많은데?
아, 맞네.
이제 11대 10. 근데 간다. 사실 일단 간다. 아. 예. 사실 굿패스. 사실. 아, 죄송합니다.
금방 배우네. 그 세트 플레이로.
<laughs> 루니 간다. 루니야.
친다, 친다.
루니야.
안 돼.
김. 두 골. 두 골 넣었다. 들어가. 나이스. 반대, 반대. 오케이.
와, 이제 왜 갑자기 고수 패션을 하냐?
바지 계속 밟힌다.
나이스. 아!
공이 FS 적혀있는데?
진짜.
응.
다시. 나이스 미. 나이스. 아. 에, 아, 아닙니다. <laughs>
이 손 그래 갖고도.
너서. 수고했습니다.
알겠습니다.
수고했습니다.
네.
수고했습니다.
몇 살이요?
저 28살입니다.
네? 어떻게
네, 아니 손바닥.
손바닥. 아이고야, 잘못 짚었구나.
네. 수고했습니다.
부러졌어요?
네.
어떻게 쳤냐?
조심해, 조심해.
<laughs>
떨어졌을 때 조심해야 돼.
네.
떨어졌을 때 잘 관리해야 더 오래 차.
맞습니다.
화요일, 목요일 시간 되면 무조건 오이라.
아, 예.
네.
화요일, 목요일.
감사합니다. 수고했습니다.
어, 수고했어.
네.
아이고, 잘 찬다.
네, 수고했습니다. 수고했습니다.